이분들은 뭐 그렇게 뭐 일부 종사 못하고 그러신 분들은 다른 이렇게 특정적인 또 띠가 있는데 그래도 조금은 덜한데 좀 외로운 분들은 많아요. 그러니까 53세가 돼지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.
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이제 한 나이별로 운세를 알아볼 건데, 첫 번째로 이제 선생님 또 좋은 나이로 뽑아주신 우리 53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의 좀 성향이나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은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자존심도 세고요.
음,
그리고 욕심이 많아요.
음,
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하는데 겉으로 표현은 또 잘 안 해요.
음,
그만큼 또 자존심이 세다는 거겠죠.
음,
뭐 전반적으로 그렇고 올해 계묘년 그 신해생분들 그 운을 보자면은요.
음,
22년도까지는 굉장히 좀 뭐 안 좋았던 일들도 있었고 좀 답답했던 일들 그렇게 해결하시느라 지내시느라 좀 수고는 많으셨고요.
음, 음.
23년도에는 그래도 하고 싶었던 것들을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해고 전반적으로 괜찮아요.
그럼 이분들은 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을까요?
네. 일단은 욕심이 많다 보니 내 명예와 금전이겠죠.
음.
음.
아, 금전 때문에 좀 힘드신 분들이 좀 많았다.
예, 그쵸.
아, 그럼 욕심 때문에 좀 힘들었다는 뜻은 약간 예를 들면 내가 일이 잘 되고 있는 중에서도 조금 이거를 좀 욕심을 부려서 더 불리려다가 좀 하다가 이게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.
그러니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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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그렇죠. 그러니까 욕심은요, 이게 금전은요, 자기가 이렇게 개개인마다 틀리잖아요.
음, 음,
얼만큼에서 난 이 정도 만족, 난 이만큼 해야 만족.
음, 음,
그게 다 개개인마다 틀린데요. 돼지띠 분들이 보통 보면은 자존심도 세시고, 53세 특히, 자존심도 세신데다가 욕심도 많고, 명예욕, 또 금전, 그런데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보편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일반 사람보다 좀 더 많이 이루려다 보니 만족이 안 차니까 그렇게 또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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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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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. 아, 그럼 이분들은 좀 결혼 생활이나 좀 연애를 할 때는 좀 어떤 스타일이에요, 선생님?
거기에서도 좀 돼지띠 분들 보면 돼지를 이렇게 우리가 떠올리면은 좀 이렇게 둥글둥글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
음. 네네네.
막 먹는 거 좋아하고 왜 돼지만 생각하면 그렇잖아요.
음. 네.
그런데 그 중에서도 53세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요, 깐깐해요.
음.
깐깐하고 좀 직설적이고 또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좀 이렇게 부부간에 좀 자기 요 이제 내 테두리에서 이게 여기에서 탁 벗어나 버리면 좀 이게 부딪힐 수가 있겠죠.
음. 음. 아. 아.
그런데 이제 해가 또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은 그게 또 둥글둥글함으로 또 바뀌잖아요.
그게 계묘년에 또 이제 둥글둥글하게 조금 이분들이 좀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이 깐깐한 것들도 좀 풀려서 뭐 대인관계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좋아져요. 부부관계, 뭐 애정운, 뭐 그렇게 대인관계가 좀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
음. 아, 이분들이 좀 선천적으로 좀 집착이나 질투가 좀 많으신 분들인가 보네요, 선생님.
그렇죠.
아, 오케이. 그리고 이분들 제 계묘년 운세 좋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에 가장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 하면 어떤 부분을 가장 기대해봐도 좋을까요, 선생님?
네. 계묘년에 신해생분들은 일단 금전이 좋아요.
금전.
누구나 다 금전 좋아하니까 맞죠? 근데 금전 좋아요.
맞습니다.
금전 좋고 또 이제 부동산 쪽으로 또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
음,
그 부동산 쪽에 뭐 문서, 이동 뭐 이런 거, 뭐 변화 이런 것도 다 괜찮아요.
음, 음, 음.
자리 이동.
오, 아, 그럼 금전운이 제일 좋아 보인다?
네, 그렇죠.
부럽다, 선생님. 그리고 53세 돼지띠 분들은 가정은 잘 지키고 살아가시는 편인가요? 아니면 좀 일본서 못하고 혼자 있으신 분들도 좀 많을까요?
이분들은 뭐 그렇게 뭐 일부 종사 못하고 그러신 분들은 다른 이렇게 특정적인 또 띠가 있는데 그래도 조금은 덜한데 좀 외로운 분들은 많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53세가 돼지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도 53세 띠 분들은 제가 좀 예민하고 이분들이 특히 그렇다 했잖아요.
음, 음, 네. 음, 음, 네.
그렇다 보니 좀 이제 외로우신 분들이 53세 분들 중에서는 많아요.
아, 외로우신 분들이 좀 많다.
예.
그러면은 돌싱분들 중에서 우리 53 돼지띠 분들 좀 이 계묘년에 좀 새로운 좀 배우자라든지 좀 새로운 좀 연애 상대 이런 거를 좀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지.
예. 네. 네. 예, 당연하죠.
좋네요.
예, 그런 거 이제 좀 내가 유해지니까. 그런 이제 연애운도 괜찮아요.
음. 아, 좋네요. 우리 돼지띠 분들은 계묘년에 그러면 선생님 금전운도 좋고 연애운도 좋고 일과 사랑 뭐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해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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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이제 막 이렇게 답답했던 것들이 이제 확 조금 풀려지는 해.
음.
요렇게 보시면 돼요.
오케이. 그럼 이분들 그래도 선생님 보시기에 이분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분이 또 어떤 분을 조심하면 좋을까요?
그 53세 분들 중에서 특히 2월생 분들은 그래도 다 좋다고는 하지만 또 사주에 따라서 다 틀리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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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전반적으로 좋다는 거지. 그런데 특히나 근데 2월생 분들은 뭐 이렇게 금전, 뭐 연애 이런 모든 면에서 대인관계 이런 것들이 좀 때에 따라서 좀 시끄럽고 구설 시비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으니 2월생 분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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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특히 이제 음력 9월까지는 좀 조심하셨다가 그 이후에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.
음, 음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
오늘 이렇게 돼지띠 분들 운세 알아봤는데 오늘은 또 선생님 아무래도 띠랑 나이까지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네, 네.
선생님 또 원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는 거죠?
네, 네.
아, 그러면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 상담 통해서 보면은 아예 다르게 훨씬 더 정확하게 점사 나올 수도 있는 거네요, 선생님.
당연하죠. 이거는 이제 전반적인 거를 이제 방송에서만 얘기하는 거고, 사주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꼭 수련신궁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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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. 그런 선생님은 또 애돈 선생님이시고 또 선생님이 또 특이한 점이 또 특별한 점이 생년월일을 원래 안 보시고 점사를 보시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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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년월일은 신점이라는 자체가 생년월일을 안 보지만 뭐 특별한 경우는 있잖아요.
음, 음, 네.
그럴 때 빼고는 저는 잘 안 물어요.
음. 아, 생년월일을 안 보시고 그냥 신점으로만.
네. 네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또 애돈재 선생님의 신점이 궁금하신 분들, 그리고 또 올해 계묘년 운세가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또 좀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.